연중 제13주간 화요일 오늘의 묵상입니다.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오릅니다. 오늘 복음은 갈릴레아 호수에서 벌어진 사건을 전합니다. 갈릴레아 호수와 배라는 배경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다가가셨다는 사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악령을 쫓아내시거나 병자를 고쳐주신 이야기와는 달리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바람과 호수를, 다른 말로 하자면 자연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복음의 시작은 예수님과 제자들이었지만 이 사건의 반응에 등장하는 것은 사람들입니다. 비록 짧은 이야기지만 제자들이 겪은 일과 사람들의 반응 사이에는 시간적 차이가 있습니다. 제자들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그들은 이 일을 듣고 바람과 호수도 예수님께 복종한다는 것에 놀라워합니다. 호수에 큰 풍랑이 일어납니다. 실제로 갈릴레아 호수에는 가끔 큰 풍랑이 일어 배를 띄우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. 여기에 쓰인 풍랑이라는 말은 다른 곳에서 지진으로 옮기기도 합니다. 그 원인은 서로 다르겠지만 그 시대 사람들은 호수가 물결치고 땅에 진동이 있다는 것을 같은 말로 표현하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현상들은 모두 사람들을 두렵게 합니다. 주님, 구해 주십시오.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. 제자들과 예수님의 이 대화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전할 뿐만 아니라 믿음을 강조합니다. 그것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. 배는 자주 공동체를 나타냅니다. 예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는, 그것을 굳건하게 믿는 공동체는 온갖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아멘.